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직업 그리고 진로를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고자 오늘 이 잡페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 미래 트렌드와 그리고 직업 그리고 진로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의 직업은 미래 캐스터라는 직업이에요. 이 직업 굉장히 생소하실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직업은 제가 만든 직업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직업을 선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미래 진로에 있어서 참고하실 만한 그리고 이용하실 만한 여러 가지 굵직굵직한 트렌드들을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한 가지의 재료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료를 섞어서 나만의 미래 진로에 대한 레시피를 만든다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게 관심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제일 중요하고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트렌드는 바로 이 고령화 인구 감소 트렌드입니다. 먼저 재미난 영상부터 함께 보시죠.
예, 아주머니는 애를 몇이나 두셨어요?
딸만 넷이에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많이 낳게 됐어요?
자, 저 여성분은 왜 저렇게 아이를 많이 낳았을까요?
그냥 둘까지는 머무르고 나는데요. 아우 그냥 <laughs> 아들을 낳으려고 자꾸 낳다 보니까 시어머니가 아들을 낳아야 된다.
시어머니가 아들을 낳으라고 해서 아이를 낳았다. 자, 저 때는 저런 생각들이 흔했던 시절이고요. 지금과는 다르게 인구가 너무 많아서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당시에 인구를 줄이기 위해서 상당히 다양한 노력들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사고방식 자체가 지금 사람들과 저 당시의 사람들은 다르다는 거죠. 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시대는 또 다른 모습을 갖춰가게 되겠죠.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해보려고 해요. 우리나라 역사상 출생자들 그리고 사망자들의 그래프를 한번 정리해봤어요. 저렇게 사망자가 아래쪽에 있는데요. 쭉 올라가는 순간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한국전쟁 때였고요. 그 이후에 출생자가 빵 터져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인구가 쭉쭉 늘어나게 되는데 이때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죠? 베이비부머 세대. 자, 그래서 1971년까지만 하더라도 한 해에만 100만 명이 넘게 태어났어요. 100만 명 정도가. 자, 그런데 그 수치가 쭉쭉 줄어들어서 2005년생만 하더라도 한 해에 43만 명이 태어났고요. 2018년에는 33만 명. 약 50년이라는 세월 동안 태어나는 사람들의 숫자가 반, 그리고 거의 3분의 1가량 급격하게 떨어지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초저출산 현상을 겪고 있고, 그래서 초고령화 현상으로 가장 빠르게 넘어가고 있는 나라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교육자를 목표로 하신다.
그러면 앞으로 아이들을 위한 기회들이 자, 많지는 않겠구나라는 게 이 그래프만 보셔도 느껴지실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교육자의 길을 포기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누구를 가르치면 될까요? 고령자들의 재교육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생각해 보시게 된다면 또 다양한 기회가 있을 거고요. 또 의료 쪽의 기회를 생각해 보시게 된다면은 저렇게 많이 태어난 인구가 계속해서 나이를 들어간다? 그쪽으로 기회가 상당히 많겠구나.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여러분들의 진로에 대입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프 끝을 보시게 되면은 출생자와 사망자가 거의 같아지고 있어요. 그럼 이것이 만약에 역전, 크로스가 되게 된다면 어떤 현상이 펼쳐지는 거죠? 사망자가 출생자보다 많아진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인구가 드디어 감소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대한민국의 인구는 늘 증가를 해왔던 게 정상 상태였는데 앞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퀴즈를 한번 드려볼까요? 2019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의 인구는, 대한민국 사람들의 인구는 줄어들었을까요? 늘어났을까요? 자, 작년에는 가까스로 증가했습니다. 8,000명 정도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자, 그 상황이 만약에 더 진행이 되게 된다면 2045년에는 한 해에만 36만 명이 줄어들고요. 2060년 이후에는 한 해에만 50만 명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세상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소산다사의 시대. 태어난 사람들은 적고 돌아가실 사람들은 늘어난다. 자, 그럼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들도 진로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앞서 태어났던 그 베이비 부머 세대들 100만 명씩 태어났던 분들이 대한민국에 저렇게 두꺼운 층을 이루고 있는데 계속해서 나이를 들어가시게 되겠죠. 2040년, 50년, 60년이 되면은 우리나라의 인구 그래프가 이렇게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고령화 현상은 세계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역사상 경험을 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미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답을 찾기보다는 정답을 새롭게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보는 쪽이 맞을 것 같아요. 또 한국은 세계에서 이 속도가 제일 빠르거든요. 참고할 나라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 한국 사회는 젊은 사람들이 가득했던 게 정상인 사회에서 나이 든 사람들이 가득한 사회로 완전히 바뀌어가게 된다. 이 패러다임 전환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머릿수 자체가 굉장히 차이가 나거든요. 이 고령자들과 청년들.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중에 아주 재미난 내용이 있었는데요.
10년 안에 중국의 60세 이상 인구가 미국 전체 인구를 넘어선다. 자, 미국 전체 인구가 3억 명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laughs> 고령자들만 따지더라도 이 고객들이라고 할까요? 그분들을 대상으로 뭔가 사업을 하게 된다면 그 수가 엄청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고령화 관련해서 진로를 생각해 보게 된다면은 여러분들도 다양한 것들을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나 한국은 속도가 너무 빠르잖아요. 부적응의 문제가 있을 겁니다. 문제가 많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해결해야 될 일, 사업의 기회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자, 이 중에서 요실금 팬티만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게 잘 안 될 거라고 생각하기도 아마 힘드실 거예요. 자, 일본에서 있었던 기저귀 패션쇼입니다. 아니, 왜 성인들이 저렇게 패션쇼까지 해야 되는 상황에 왔을까요? 영유아 종이 기저귀보다 성인용 종이 기저귀가 더 많이 팔리는 현상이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역전이 됐죠. 이제 우리가 나이를 먹게 되면은 치아라든지 소화기관이 좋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쉽게 소화를 할 수 있는 부드러운 음식들을 여러분들이 섭취를 하셔야겠죠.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무릎이 안 좋으시면은 지팡이를 짚고 돌아다니시기도 하잖아요. 앞으로는 저렇게 입는 로봇을 입고서 그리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이런 것들이 일반화되지 않을까라고 개발하고 있는 거죠. 자, 오랜만에 할머니들을 찾아뵙고 저렇게 마사지 해드리고 화장을 해드림으로써 기분을 좋게 만들어드리는 심리치료 사업이에요. 일반적으로 뷰티 메이크업 하면 예뻐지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고령화라는 트렌드, 심리치료 효과까지 섞게 되니까 이 뷰티 시장을 완전히 다른 식으로 재해석해가지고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냈다라는 거, 이 사례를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앞으로 사망자들이 늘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여러 가지 기술들까지 섞어가지고 여러분들의 진로를 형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소비 타겟 자체가 바뀐다라고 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은 약 30만 명 정도가 돌아가시고 있는데 앞으로는 그 숫자가 거의 더블이 됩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시장이 2배 이상 확실하게 커질 영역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저는 거의 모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죽음과 관련해서 진로를 설정하시기만 하더라도 앞으로 할 일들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장의사가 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안 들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어서도 관점을 한번 바꿔보죠. 누구나 맞이할 수밖에 없는 죽음을 아름답게 끝맺음 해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직업을 가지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생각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도 이쪽 시장을 굉장히 유망하게 보고 있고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 다음 진로로서 저도 고려를 하고 있는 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장례식장이 부족해가지고 장례도 줄을 서야 되는 현상이 가끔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사망자가 많아진다? 어떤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나요? 자, 일단 우리는 지금까지 청년들이 많았으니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하실 거예요. 아니, 또 누가 결혼을 해? 또 축의금 나가네? 아우, 부담스러워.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앞으로는 어떤 생각이 펼쳐질 수 있을까요? 또 돌아가셨어? 또 조의금 나가네? 이런 식으로 사회가 분위기가 바뀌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게다가 과거에는 친척들 관계도 끈끈하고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챙겨줄 사람도 많았는데 지금은 핵가족화 되어 가고 있고 1인 가구도 늘어나다 보니까 장례 규모를 좀 축소해야 될 그런 수요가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작은 장례식들이 꽤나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사업 중에 하나가 바로 시신 호텔이라는 거예요. 호텔 하나를 개조해가지고 아주 소규모로 장례를 치를 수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평균 장례 비용이 2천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 시신 호텔을 이용하시게 되면 평균 비용이 200만 원 정도로 굉장히 저렴해질 수 있어요. 또 1인 가구가 늘어나다 보니까 그래서 셀프 장례. 자, 비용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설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비용이 상당히 줄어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산에 맞춰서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미래 트렌드, 이 고령화 인구 감소만 생각을 해보시더라도 앞으로 굉장히 기회가 많아요. 근데 이 일거리가 어떻게 하면 돈이 되고 또 나의 라이프 사이클에 맞게 워라밸까지 생각하면서 돈벌이가 되는지 여기에 있어서는 또 경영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트렌드를 따라가신 게 아니라 이런 것들 잘 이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시는 게 아마 진로의 본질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